2차 세계대전의 승리. 1939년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고 41년 6월 22일 독일군이 소련을 침공했다. 당시 소련군은 일주일 만에 무려 100만 명의 병력 손실을 입었고 서부의 공업지대를 모두 상실했다. 히틀러는 이에 크게 흡족했다. 히틀러, 우크라이나의 밀밭, 카프카스의 석유는 이제 모두 우리 것. 하지만 히틀러의 미소는 곧 사라지고 만다. 소련의 반격이 시작되었던 것이다. 우라! 한마디로 인민 웨이브가 몰아쳤다. 독일은 막고 또 막았다. 그런데 끝이 없었다. 히틀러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다. 히틀러, 아나 어떻게 소련 놈들은 갈수록 강해지지? 이게 말이 되나? 혹시 치트키라도 쳤나? 하지만 여기에는 분명 이유가 있었다. 스탈린이 그간 경제개발을 통해 만들어 놓았던 공장들이 영토 곳곳에 즐비했거든. 어떻게? 우랄 산맥에서는 철강 콤비나트가 있었고 스탈린그라드 같은 곳에는 트랙터 공장이 있었지. 그 트랙터 공장은 전시에 바로 땅크 공장으로 변환됨. 아. 실제로 소련은 도처에 널린 공장에서 24시간 교대 근무를 하며 기계를 돌렸다. 가장 힘든 시기였던 1942년에도 소련의 항공기 생산량은 2만 대를 넘어 독일군의 2배에 달할 정도였다. 심지어 격렬한 전투가 이루어질 때는 트랙터 공장의 노동자들이 막 제조된 탱크를 직접 몰고 나와서 전투할 정도였다. 결국 엄청난 생산 능력과 물량빨에서 독일군은 상대가 되지 못한다. 그리하여 1945년 5월 1일 소련은 세계대전에서 승리를 거둔다. 물론 소련이 이렇게 엄청난 물량빨을 지속할 수 있었던 것은 미국의 도움 때문이다. 미국은 돈, 자원, 현물을 마구마구 무제한으로 퍼줬다. 물론 스탈린의 공업화 정책에 기반이 있었어야 했지만. 초강대국으로 성장, 그리고 몰락. 2차 대전으로 소련은 2700만 명이라는 엄청난 인명피해를 감수해야 했지만 그런 희생이 있었기에 전후 미국과 더불어 양강체제를 구축할 수 있었다. 또 어마어마한 공업 생산력과 군사력에 힘입어 동유럽 일대를 자신들의 위성국가들로 만들어버렸고 핵개발, 우주개발에 있어 연거푸 미국과 치열한 대결을 펼친다. 그러면서 때로는 곧잘 미국에 앞서 나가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다. 대표적으로 1957년 최초의 인공위성인 스푸트니크를 띄웠으며 61년에는 세계 최초로 유인 우주비행에 성공한다. 하지만 소련의 영광은 길지 않았다. 내부적으로 수많은 모순이 있었고 시간이 갈수록 그 모순은 증폭되고 있었던 것이다. 공산주의라는 자체가 인위적인데 문제가 없었으면 이상한 거지. 어떤 게 있었는데? 정치권은 관료주의와 부정부패에 물들었고 국민들은 타성에 빠져서 극도로 게을러졌지. 당 간부들이 신흥 귀족이 되었고 일반 인민들도 열심히 일한다고 더 받지 못하니 게을러질 수밖에 없었다. 당시 서방 국가들은 소련을 두고 최고로 비효율적이며 썩어빠진 정권이라 조롱할 정도였어. 진창길에서 차를 버리고 마차를 타고 다니던 소련 시민들의 모습이다. 아, 게다가 소련은 중화학공업과 군수공업에만 치중했을 뿐이어서 일반 인민들은 빈곤한 생활에서 좀처럼 벗어날 수가 없었다. 그리고 그렇게 쌓인 모순들로 인해 1985년 소련은 스스로 국제사회에 개방을 선언하기에 이른다. 고르바초프. 소련 체제가 그동안 문제가 많았음. 우리도 슬슬 서구의 자본주의를 받아들이려 함. 하지만 그런 와중에 86년 체르노빌 원전 폭발 사고가 발생한다. 이에 소련의 경제는 거의 회생 불가능한 상태에 이르고 말았다. 그리하여 결국 91년 소련은 붕괴하고 만다. 74년간 인류의 공산주의 실험이 막을 내리고 만 것이다. 하지만 해체되는 순간까지 소련은 대단한 나라이긴 했지. 어느 정도였는데? 그때까지도 명목 GDP에 있어서는 미국에 이어 2위였고 1990년 1인당 소득도 거의 우리나라의 2배는 되었거든. 의외네. 1990년이면 우리나라도 어느 정도 잘 살았을 때인데. 심지어 아직까지도 러시아는 소련 시절의 경제력을 회복하지 못했다는 말도 있음. 아. 특히 평균 수명은 여전히 소련 시절 수준에도 못 미치고 있다고 함. 물론 수치가 그렇다는 거지 1990년에 대한민국이 망해가는 소련보단 더 잘 살았다. 중화학 군수공업만 치중하다 국민들의 삶이 피폐해진 건 한반도 북쪽의 어느 나라와 비슷하다.